올바른 아버지상에 대하여 질문드립니다. 한 달 후에는 어버이날과 어린이날입니다. 저는 평소에 정직하게 살아라 라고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해오다가 스승님의 강의를 듣고 나서부터는 바르게 살아라로 변경하였습니다. 저는 가족들에게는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고 또 자녀들 성장 과정에도 아버지의 역할을 바르게 하지 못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바른 가장, 아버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 스승님의 가르침을 청합니다.
근데 이제 정말 아이들에게 바르게 살아라, 또 어질게 살아라, 아, 이렇게 부모 입장에서 아이들을 바르게 지도하고 가르치는 것은 당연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이런 이치를 알고 노력하는 부모가 있고 그냥 바르다는 말만 하는 분도 있습니다. 바른 게 정확하게 뭔지도 모르고 그냥 바르다, 바르게 살아라 이렇게 말하는 부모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법문을 듣는 부모님들은 반드시 깨우쳐야 됩니다. 바른 원리를 본인이 알지 못하면서 아이들한테 바르게 살아라고 말만 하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바른 원리를 부모된 입장에서 알고 또 나 또한 실천하려고 노력을 하고 아이들에게 바르게 지도할 때 그 바른 교육이 먹히게 되며 의미가 있지, 나는 무지하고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말만 그렇게 한다면 큰 의미가 없다는 뜻입니다. 첫째, 늘 착하게 살지 말고 바르게 살으라고 제가 늘 법문을 해주었는데, 아이가 태어나서 일곱, 여덟 살 때까지는 말 배우는 시기고, 어, 소위 말하면 기초, 기초, 소위 말하면 인성을 배우는 시기입니다. 일곱, 여덟 살 때까지는 아무것도 모르고 천진난만하고 그냥 기초적인 언어와 또 기초적인 예의를 배우는 시기다. 그렇기 때문에 그 어린아이한테 바른 게 뭔지도 모르는데 바르게 살아라 이런 말 하는 건 무리가 있다. 그래서 일곱, 여덟 살 어린 나이, 일곱, 여덟 살까지는 바르게 살으라는 말을 하지 말고 그냥 착하게 커라, 건강하게 커라, 착하게 살아라, 요렇게 말을 가르치면서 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곱, 여덟 살부터 십사 세, 오 세까지, 십사 세, 오 세까지 성장할 때는 늘 착하게 살으라고 말하면서 삼십 퍼센트 정도만 바르게 사는 원리를 설명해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칠십 퍼센트는 착하게 살으라고 하고 한 삼십 퍼센트만 부모가 생각을 바르게 갖고 바르게 사는 원리를 설명해주고 바르게 살게끔 얘기를 해줘야 된다. 음, 왜 그러냐? 일곱, 여덟 살부터 십사 세, 오 세까지도 아직은 아이들이 미숙하고 부족함이 많고, 어, 정말 그, 어, 소위 말하면 천방지축으로 아이들이 이 어떤 깊이 있게 모든 걸 받아들일 나이는 아니기 때문이에요. 음, 그러니까 자기 감정대로 놀기 좋아하고 자기 감정대로 행동하고 소위 말하면 마음껏 뛰어노는 거, 뛰어노는 거 좋아하는 나이다. 아, 그렇기 때문에 에, 기본 예의도 가리키고 착하게 사는 법을 가리키고 바르, 바르게 교육시키는 건 삼십 퍼센트 정도만 가미를 시켜서 교육을 하면 된다. 음. 그리고 이제 십사 세, 오 세부터 이십일 세까지는 한 칠십 퍼센트를 바른 교육으로 시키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착한 것보다는 바른 쪽으로. 그래 한 삼십 퍼센트는 착하게 살아라 가르치고 한 칠십 퍼센트는 바른 원리를 설명해주고 바른 교육을 시키려고 노력을 하고 바르게 사는 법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려고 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 이십일 세가 넘게 되면 그때는 성인이 되어서 자기 주관이 확립되고 자기 소신과 주관으로 인생을 사는 그런 나이가 됐기 때문에 그때는 착하게 살으라는 말을 하지 말고 늘 바르게 살으라고 백 퍼센트 설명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자녀들 중에 대학을 가고 이십일 세가 넘게 되면 그때부터는 착한 법을 설명하지 말고 착한 법을 가르치지 말고 바른 법을 설명해 줘야 된다. 냉철한 분별력으로서 바르게 사는 원리를 가르쳐주고 바르게 살게끔 말을 해줘야 된다. 그럼 왜 이렇게 단계별로, 어, 교육의 차이점이 있고 또 시기적으로 교육의 차이점이 있느냐?
아기 때 일곱, 여덟 살 때까지 말 배우고 기초적인 예의를 배울 때인데 바른 걸 어른도 잘 모르는데 어떻게 아이들이 분별하겠습니까? 어? 남한테 잘해야 되고 피해주면 안 되고 인사 잘해야 되고 예의범절 지켜야 되고 질서 지켜야 되고 오직 착한 것만 설명해 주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단계를 딱 넘었으면 조금씩 바른 원리를 삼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이치에 맞게끔 설명해 주고, 또 그 단계를 딱 넘었으면 한 칠십 퍼센트 바른 원리를 설명해 주고, 그리고 성인이 딱 되면 완전히 독립적 인생을 살아나가기 때문에 백 퍼센트 바른 인생을 살게끔 우리는 도와줘야 된다. 이런 단계와 시기로 설명을 해 주었는데, 그럼 과연 부모가 백 퍼센트 바른 원리를 깨우쳤느냐? 백 퍼센트 깨우치고 가르친다면 아이들은 백 퍼센트 공감할 것이고 그 교육을 받아들일 것이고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근데 부모조차도 바른 원리를 모르는 부모가 태반인데, 예? 바른 게 뭔지 분별도 못하는 부모가 태반인데 어떻게 바른 원리를 설명하고 가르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반드시 깨우쳐야 됩니다. 절대 무지한 부모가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이 환경이 어렵고 옛날 시절이 어렵고 조건이 어려워서 미처 대학 지식까지 못 갖춘 부모님들도 많이 있습니다. 즉 우리 선배 시대만 해도 대학까지 공부 못한 분이 태반이다. 그리고 우리 시대만 해도 백 퍼센트 대학을 나온 분들이, 이, 그러니까 우리 어린 시절만 해도 고등학교만 졸업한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어린 시절만 해도. 근데 요즘 시대는 뭐 한 구십 퍼센트, 한 칠십 퍼센트 이상, 구십 퍼센트? 어, 뭐 제가 정확하게 통계를 낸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현 시대의 흐름을 보면 한 칠십에서 구십 퍼센트가, 어, 대학을 나올 정도로, 어, 지식을 갖추는 시대입니다. 근데 이제 바로 우리 시대만 해도, 어, 정말, 어, 대학을 안 나온 분이 굉장히 많았는데, 여기서 제가 무지한 부모가 되지 말라는 뜻은 지식하고 무지한 건 의미가 좀 달라요. 자, 지식이 모자라고 공부를 안 하고 깨우침도 없고 지식을 못 갖추면 우리가 무식하다는 말을 씁니다.
근데 여러분이 학벌이 짧아서 좀 무식할 수는 있지만 무지한 부모는 되지 마라. 학벌이 짧아가지고 지금 현 시대 아이들처럼 지식을 많이 못 갖춘 건 환경 탓이고 부모 탓이고 조건 탓이고 인연 탓이고 모든 그 시절 인연의 탓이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 없다. 그건 누구도 탓할 수가 없다. 대학을 못 나온 것도 내가 충분한 지식을 못 갖춘 것도 여러 가지 시절 인연 탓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건 누구도 탓할 수 없다. 그러나 무지한 부모는 되지 말라는 뜻이에요. 여기서 무식하고 무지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학벌이 찰, 학벌이 부족하고 내가 지식이 부족해도 지혜로운 부모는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서울대학 나오고 지식이 풍부해도 무지한 부모가 태반으로 많습니다. 그러면 하나만 예를 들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서울대, 연대, 고려대학 나오고 지식과 어떤 그 나름대로의 사회적 스펙, 사회적 경험은 많이 쌓는데도 굉장히 이기적이고 독선이 심하고 자기밖에 모르고 양보할 줄도 모르고 사회 질서의식도 없고 오직 자기와 자기 새끼밖에 모르고 이기심으로 사는 부모들이 너무 많다. 그리고 비록 고등학교밖에 안 나온 부모라도 남들 배려할 줄 알고 이해할 줄 알고 이웃을 사랑할 줄 알고 그리고 지혜롭게 질서 있게 사는 걸 알고 그리고 이 사회에 득되는 게 무엇인가 아는 부모들이 있다. 그러면 지식이 많아도 유식해도 무지하게 사는 인생이 있고 지식이 비록 부족해도 우리가 지혜롭게 사는 인생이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우리 국민들은, 우리 부모님들은 비록 환경 때문에 조건 때문에 지식은 못 갖출 수 있지만 지혜는 내가 바르게 노력하면 어느 정도 갖출 수 있다. 어떻게? 늘 반성하고 깨우치고 분별력을 가지려고 노력하고 이기적으로 나만 생각하지 않고 상대를 배려할 줄 알고 항상 객관적 잣대로 분별할 줄 알고 그리고 상대도 득이 되고 나도 득이 되는 게 무엇인가를 생각해보고 어? 그리고 내가 이런 행동을 했을 때 남이 봤을 때는 얼마나 이기적이고 못된 방법인가도 돌이켜볼 줄 알고 어? 그리고 내가 이렇게 했을 때 내가 비록 득은 작지만 상대도 득이 되고 어? 모두에게 득되는 행위 있고, 그리고 내가 지식이 짧아도 정말 많은 사람한테 봉사도 하면서 인정받는 인생이 있다. 지식이 풍부해도 정말 이기적이면서 독선적이면서 오직 자기밖에 모르는 동물 인생이 있고, 그럼 우리는 어느 쪽을 택할 건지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 아이들은 어디서 바른 교육을 받느냐? 부모가 지혜롭고 남을 생각할 줄 알고 질서를 지킬 줄 알고 환경을 잘 운용할 줄 알고 어? 남 탓하지 않고 그리고 모든 걸 책임지는 행동을 보이고 그리고 이웃을 아끼기도 하고 사랑할 줄도 알고 사회에 득되는 인생을 살려고 노력하고 어? 그리고 나만 생각하지 않는 인생, 모두를 생각하는 인생, 이타적인 마음을 가지고 사는 인생, 이런 모습을 일차적으로 아이들한테 보여주는 게 바른 교육이다. 제가 하나만 말씀을 드리면 저 혼자 행보할 때는 큰 부담이 없습니다. 오히려. 그러나 저희 가족이라든가 아이들하고 같이 움직일 때는 굉장히 더 조심하고 경계합니다. 제가 저도 모르는 실수를 할까 봐. 그러니까 무심코 저도 모르고는 그 어떤 행을 하거나 실수를 할까 봐 더 긴장하고 조심할 때가 있다. 왜? 아이들은 저의 행과 말을 다 보고 느끼면서 받아들이기도 하고 교육으로 삼기도 하고 존중하기도 하고 또 속으로 무시할 수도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늘 모범적인 역할을 해야 되기 때문에 더 긴장이 되고 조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 여러분, 그리고 도원가족 여러분, 곧 부모, 어, 곧 그 부모 어버이날, 어? 가정의 달, 어버이날도 다가오고 어린이날도 다가오고 오월 가정의 달이 다가오는데 우리 국민 모두 부모님들은 좀 깨우치고 반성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첫째, 내가 바른 모습을 갖추고 양심적 모습을 갖추고 정말 도덕적 의식으로 바른 행을 하고 있는지 돌아보고, 내가 모범적으로 아이들한테 보여주고 있는지 돌아보고, 내가 한뜸이라도 아이들 앞에 부끄럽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자세로 임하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게 일차적으로 바른 교육이다. 그리고 두 번째, 대화할 때 소통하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소통은 어떻게 해야 소통하는 겁니까? 내 잣대로 일방적으로 아이들한테 말을 하는 건 소통이 아니에요. 주입식의 언어이며 주입식, 주입식의 표현이며 일방적인 내 방식의 표현들이지 이건 소통이라 할 수 없습니다. 항상 소통할 때는 내 의견도 말하지만 아이들 입장에서 들어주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리고 진심을 다해서 소통하는 노력을 해야 된다. 그때 교육이 먹히기 때문이에요. 소통 없이 교육이 먹힌다? 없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소통이 안 되고 감정이 격해 있다면 아무리 옳은 말해도 한마디도 안 들려요. 근데 부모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아끼고 존중하게 되면 한마디만 해도 감사하고 교육이 먹힙니다. 그래서 반드시 믿음과 사랑과 소통이 필요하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책임감 있는 부모의 모습을 보여줘야 됩니다. 책임감 있는 부모의 모습. 무책임한 부모가 있고 책임 있는 부모가 있죠. 항상 이 가정생활이든 사회생활이든 좀 책임 있는 모습을 아이들한테 보여줘야 된다. 그리고 진정으로 가족을 사랑하는 모습도 보여줘야 되고, 어떤 행을 할 때 내가 실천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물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열 가지, 백 가지를 다 아이들에 맞춰서 약속을 지킬 수 있다는 건 아니에요. 아이들 기준에 다 맞춰서 부모가 행동하라는 뜻도 아니야. 그런 의미가 아니라 큰 틀에서 아이들에 대해서 신뢰를 잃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고, 또 큰 틀에서 늘 너희들을 사랑하고 너희들을 아끼고 있다는 그 믿음을 보여줘야 되고, 그리고 가장으로서 엄마로서 아빠로서 책임을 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실제 사회 현실에서 보면은 어, 아이들을 사랑은 하는데 무책임한 부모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마음은 있어요. 그런데 책임감은 부족한 부모들이 굉장히 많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혼돈하면 안 됩니다. 단지 아이들을 나는 아끼고 사랑한다? 이걸로 끝나면 안 돼요. 반드시 책임감이 따르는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래서 아이들을 바르게 교육을 시키려면 우리 부모님들이 바른 의식을 가지고 바른 지혜를 가지고 바르게 행하는 모습을 보여야 되고, 나아가서 소통하는 노력을 해야 되고, 또 나아가서 책임 있고 사랑하고 진심으로 믿음을 주는 부모 역할을 해야 된다. 그렇게 이 세 가지 큰 틀에서 노력한다면 우리 부모님들은 반드시 아이들한테 존중받고 존경받게 되며 아이들은 바르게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 또 알아둬야 될 건, 아이들을 내가 존중해주고 아이들 입장을 배려해주고 아이들을 존중해주는 마음을 가질 때 내가 존중받을 수 있어요. 존경받을 수 있고. 여기서 존중하고 존경은 달라요. 어. 존경이라는 건 내가 높여주는 게 존경이에요. 존중이라는 건 인격체를 인정해주는 게 존중이에요. 응? 그래서 윗사람을 존경하거나 학덕이 높은 분을 존경하거나 그 뭐 같은 또래라도 지식을 충분히 갖춘 분을 존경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보다 질량이 높은 분을 존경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존중은 아랫사람도 존중해 줄 수 있고 애기도 존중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어. 심지어 갓난 아기도 존중해 줄 수 있는 것이다. 존중이란 말은 그 인격체를 소중히 여기고 입장을 배려해주고 그 인격체 자체를 아주 귀하게 여기는 게 존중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들을 존경하라는 게 아니고 존중은 해줘야 된다. 그때 아이들도 존중받는 걸 느끼면서 부모를 존중하고 존경하게 돼 있다. 아이들을 막 막말하고 소위 말하면 막 진짜 머슴한테 이야기하듯, 옛날로 말하면 머슴 부리듯 종부리듯, 그러니까 아주 밑바닥에 종이나 옛날 머슴한테 대하듯 이렇게 가볍게 대하고 말을 함부로 하고, 어? 뭐 좀 속된 말로 이놈 저놈 이 새끼 저 새끼, 예? 등등의 이렇게 막말을 하고 그렇게 막 가치없게 부모님이 자식을 대해놓고 아이들이 좀 반항을 하고 지멋대로 하면 상처받아요. 너 학비 대주면서 공부시켜주고 대학까지 보내고 너 연재까지 키워줬는데 이제 와서 부모님한테 대들어? 어? 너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왜 이렇게 배신을 때려? 그러면서 상처받으면서 어떤 부모는 안 볼 거야 이렇게 말해. 자기가 한 행은 하나도 돌아보지 않고 서운한 것만 생각하고 아이를 이렇게 참 내치는 감정을 갖는다. 절대 바르지 않습니다. 내가 먼저 존경받고 싶다면 상대를 존중해줘야 돼요. 그리고 인정해줘야 되고, 그게 자식이든 대인관계든 부인이든 남편이든 마찬가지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사랑하면서도 여러분은 존중해주고 아껴주는 마음, 믿음을 주는 마음을 꼭 가지란 뜻입니다. 그때 아이들도 부모를 존중하면서 잘 대할 수가 있다. 우리는 어, 대접받는 부모가 되고 싶어하고 또 효도받는 부모가 되고 싶어하고 존중받는 부모가 되고 싶어하는 마음은 다 똑같아요. 다시 말하면 아이들한테 막대한 부모나 대충 대한 부모나 무식하게 대한 부모나 무지하게 대한 부모나 따질 거 없이 효도받고 존중받고 인정받기를 바란다라는 거죠. 내가 아이들한테 무식하고 무지하고 막대했다면 효도 받을 생각도 하지 마라. 존중받을 생각도 하지 마라. 내가 한 게 없는데 뭘 받으려고 그래? 음. 반드시 내가 먼저 부모다운 노력을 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아이들한테 존중이나 효도를 받으려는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그게 진정한 부모의 상이며 부모의 마음이며 부모로서 갖춰야 될 덕목이란 뜻입니다.